오늘은 랜드로버 6월 프로모션 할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차종에 따라서 0.99%에서 4%대 초저금리 프로모션 진행 가능합니다. 현재 유튜브에서 할인 금액 떠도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식 딜러가 아닌 업체 영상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 곳에서 과장된 프로모션으로 유도하고 높은 수수료를 챙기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고요. 저희는 공식 딜러분들만 계셔서 그럴 일이 없으니 걱정 마시고 문의 주시면 각 딜러사별 조건과 재고 확인하시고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출고 가능하십니다. 이번 달 기본 프로모션 안내드리겠습니다. 아래 프로모션에서 추가 할인은 유선상으로 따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장기 렌트와 리스로 진행하시게 되면 지원금이 대폭 추가됩니다. 그리고 5년에 20만 킬로까지 보증 연장이 가능합니다. 재구매 할인은 차종에 따라 최대 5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딜러사별 재고량에 따라서 조건은 조금씩 달라지니 참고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조금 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쪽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고객에겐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A 딜러사보다 B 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